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돈 버는 거래소 투세븐빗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영상 고정 댓글 보고 가입하시면 백 유에스디티 증정금을 드립니다. 비트코인은 해외 시장을 시작으로 국내 시장에서도 투자 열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최근 주요 가상자산 거래소의 거래량이 급증했으며 이공삼공 세대를 중심으로 신규 투자자들이 다시 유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일부 거래소는 원화 입금 한도 조정, 서버 안정화, 고객 응대 강화 등 투자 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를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금융당국 역시 가상자산 제도화 흐름에 맞춰 대응책을 마련 중입니다. 오는 칠월 시행 예정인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은 거래소와 발행인에게 자산 보관 의무, 정보 공개, 이상 거래 탐지 등의 책임을 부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금융위원회는 이와 별도로 이티에프 상품과 관련된 파생상품에 대한 리스크 점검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투세븐빗 거래소가 다른 대형 거래소 세 곳에 비해 좋은 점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다른 거래소에 비해 수수료가 낮습니다. 투세븐빗은 영 점 영일 퍼센트, 바이비트는 영 점 영칠오 퍼센트, 비트겟은 영 점 영육 퍼센트, 바이낸스는 영 점 영사 퍼센트. 보시는 대로 투세븐빗이 가장 낮습니다. 두 번째, 한국어 지원. 다른 세 곳은 모두 한국어 상담이 불가능하지만 투세븐빗은 이십사 시간 한국어 상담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레버리지. 투세븐빗은 이백 배, 바이비트 백 배, 비트겟 백이십오 배, 바이낸스 백이십오 배로 투세븐빗이 가장 높습니다. 네 번째, 한국돈 입출금. 투세븐빗은 가능하지만 다른 세 곳은 모두 한국돈 입출금이 불가능합니다. 바이비트에 비해 수수료도 엄청 낮고 입출금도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는 거래소이니 영상 보고 가입하셔서 즐거운 코인 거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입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투세븐빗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크롬 번역으로 진행하셔도 되고 영어로 그냥 진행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우측 상단에 Sign up 또는 가입하기를 클릭하신 후 첫 번째 칸엔 사용하실 아이디를 적어주시고 오른쪽에 검사 누르셔서 중복 아이디인지 확인을 해주세요. 두 번째 칸엔 본인 핸드폰 번호를 적어주시고 마찬가지로 검사 누르셔서 중복 확인을 해주세요. 세 번째 칸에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적어주세요. 네 번째 칸엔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위에 적은 비밀번호를 적어주세요. 다섯 번째 칸엔 추천 코드 N I C E 입력해주시고 검사를 눌러 확인해주세요. 이게 추천 코드가 정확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위 추천 코드 입력하시고 가입하시면 백 테더가 증정됩니다. 그리고 왼쪽 자동 입력 방지 숫자를 입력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약관 동의에 체크 두 개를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가입이 완료되는데 이제 계좌 등록하기를 눌러주세요. 첫 번째 칸엔 비밀번호 적어주시고 성별도 눌러줍니다. 다음은 생년월일을 작성해주시고 사용하실 이메일 주소와 출금 비밀번호를 숫자 네 자리로 적어주세요. 그리고 등록하실 은행명도 적어주세요. 여기엔 예금주 이름 적어주시고 마지막으로 계좌번호를 적어주세요. 그리고 확인을 누르시면 인증 심사 중이라고 뜨실 텐데 오 분 정도 기다리시면 승인이 됩니다. 투세븐빗은 다른 거래소와는 다르게 얼굴 인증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비트코인이 단순한 투기성 자산을 넘어 제도권 자산으로 진화하고 있는 지금, 정책 당국과 시장 참여자 모두에게 보다 정교한 전략과 책임 있는 참여가 요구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그리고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진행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점 유의하시면서 투세븐빗에서 즐거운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암호화폐 열혈 팬 육십 퍼센트가 솔라나를 판도를 바꿀 존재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뭘까요? 자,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 smart contract계의 원조격인 이더리움은 탄탄한 생태계와 폭넓은 사용자층을 자랑하죠. 그런데 여기 솔라나가 번개처럼 빠른 거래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들고 나타났습니다. 이더리움은 이천십오 년부터 존재해왔고 디에프 디앱과 디파이 디파이를 위한 최고의 플랫폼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에 출시된 솔라나는 놀라운 속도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 숫자로 비교해 볼까요? 이더리움은 초당 약 삼십 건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솔라나는요, 무려 육십오천 건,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게 왜 중요할까요? 바로 확장성 때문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 사용자들은 더 빠르고 저렴한 거래를 원합니다. 마치 김밥 천국처럼 빠르고 저렴하게 말이죠. 하지만 이더리움을 아직 얕봐선 안 됩니다. 이더리움 이 점 영 업그레이드를 통해 속도와 비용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니까요. 마치 씨름판의 백두장사처럼 다시 일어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은 과연 이 암호화폐 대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겠죠. 여러분은 어떤 코인에 걸겠어요?